좋은 것을 나누고 또 스스로 자신을 속이지 말고 우리가 심어야 할 것은 육체를 위하여 심지 말고 오직 성령을 위하여 심자라는 말씀을 우리가 붙들었습니다. 그리고 선을 행하면서 늘 언제까지나 낙심하지 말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 선을 행하는 우리의 삶이 될 것이며, 성령을 위하여 심음으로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라고 지난주에 말씀을 했습니다. 오늘은 은혜에 동참하는 자들, 은혜에 동참하는 한빛선교교회, 은혜에 동참하는 우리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은혜라는 뜻은 원어로 카리스라고 합니다. 카리스. 이것은 무슨 뜻인가 하면은 영어로 말하면 그레이스, 은총. 은총이 뭡니까? 호의라고 하는 겁니다. 아주 친절한 호의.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은혜라고 하는데요. 여러분 잘 아셔야 할 것은 은혜는 누가 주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고, 율법은 정반대입니다. 율법은 은혜를 줄 수가 없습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왜 하나님이 주시느냐? 하나님이 주신 은혜는 인간의 삶을 변화시키고 죄를 짓는 것에 있어서 멀리하도록 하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은혜는 봉사를 내 이웃을 위하여서 나 이외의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봉사를 하게 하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기 위해서 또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요. 또 봉사를 할 수 있도록, 복음을 전하는 일에 봉사를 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은혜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은혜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사람에게 줄 수는 없습니다. 은혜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무엇을 다른 사람한테 베풀었을 때 은혜를 베풀고, 그리고 다른 사람은 내가 당신에게로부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것은 틀리는 것입니다. 은혜는 오직 하나님만 사용하실 수 있는 것입니다. 은혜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성령의 역사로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이라고 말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뭡니까?
우리 많은 사람들이 목사님들도 일부가 그런지 대부분이 그런지 모르겠어요. 그런 자꾸 삼위일체 하나님을 삼신 하나님, 그렇게 말하는데, 여러분 성부 하나님이 있고 성자 하나님이 있고 성령 하나님이 계시는데 성부 하나님은 모든 것을 뭐 한다고 했죠? 주관하시고 조성하시고, 성자 하나님은요 행하시고 말씀하시고, 성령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그랬잖아요. 그런데 자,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하나님을 보면 죽는 거예요. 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누굴 내세웠어요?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말씀하실 때 너희가 나를 본 고로 그랬잖아요. 그죠? 하나님을 보는 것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볼 수 없기 때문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이고, 그래서 모든 것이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에게 오시는 것이에요. 성령은 뭐냐? 바로 진리라는 것이에요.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말씀이 진리의 성령이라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그렇게 우리는 분명하게 성부, 성자, 성령에 대한 이 기초 정립이 확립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한테 물어보세요. 이걸 제대로 답을 못해요. 그냥 삼위 하나님, 한 하나님 그러죠. 그러면 왜 삼위라고 그러냐? 따져보세요. 여러분, 은혜는 누가 주신다고요? 누굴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출입문이 된다는 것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보좌의 축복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요, 항상 뭐라고 그럽니까? 나는 성도들을 생각한다 그래요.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한다 그래요. 오늘 빌립보서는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3절 말씀에 보면은 나는 여러분을 생각할 때마다 나의 하나님께 감사를 드린다. 여러분들도 그렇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우리도 항상 성도를 생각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성도가 있다는 것에 감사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들을 위하여 늘 기쁜 마음으로 나는 간구합니다.
내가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들을 위하여서 나는 늘 기쁜 마음으로 기도합니다. 여러분이 왜 그런가 하면은 처음부터 지금까지 나와 함께 복음 전한 일에 동참하였기 때문에 나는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기도를 합니다. 바로 우리 한빛선교교회 지금 현재 계시는 여러분들, 처음부터 끝까지 항상 복음을 전한 일에 함께 동참하는 성도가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복음에 동참하는 자가 은혜에 동참하는 자들임을 여러분 꼭 깨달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처음에는 너무너무 잘하고 열심히 하고 헌신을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변질되고 자꾸만 멀어지게 됩니다. 이것은 복음에 동참하는 자들이 아닙니다. 끝까지 함께한 자들이 은혜에 동참하는 자들이 될 수 있습니다. 바울의 현재 상황을 보면요. 자, 6절 말씀에 뭐라고 말하면은 선한 일을 항상 하는 여러분, 이 선한 일이 뭡니까? 복음 전하는 일이에요. 선한 일을 하는 여러분 가운데 누가 계시느냐? 그리스도가 계시고 그 우리들 안에 복음 전한 여러분 안에 복음 전할 수 있도록 시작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는 그리스도라는 말입니다. 시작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셨기 때문에 완성하고 성취된 그까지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신다는 겁니다. 언제? 예수 그리스도의 날까지. 그래서 7절 말씀에 사도 바울이 말하지요. 사도 바울이 내가 여러분에 대하여 이렇게 생각하는 것은 사도 바울 나로서는 당연한 일입니다. 내가 여러분을 내 마음에 간직하고 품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사도 바울이 성도들을 마음에 간직하고 품고 있을까요? 복음을 전하는 일에 동참했고 은혜에 동참을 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유대인들은 할례를 왜 주장했다 그랬죠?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때문에 박해를 안 받으려고 그래서 할례를 주장했다 그랬잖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때문에 죽음도 무릅쓰고 위험도 무릅쓰고 핍박과 박해, 이 모든 것들을 무릅쓰고 복음 전한 일에 함께 했기 때문에 나는 내 마음에 여러분들을 간직하고 품고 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제가, 여러분도 그렇지만 저도 그렇습니다. 교회가 어렵고 힘들고 건축하다 멈춰서고 또 다시 시작하고 또 멈추고 또 시작한 데 있어서 끝까지 완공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함께 동참하고 어려움을 극복하고 이겨나가고 길을 열고 열어서 함께 그 길을 걸어가는 여러분들은 바로 제 마음에 간직되어 있고 품어 있음을 믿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여러분들이 모두가 하나같이 내가 감옥에 갇혀 있을 때에 복음에 대해서 더 변증하고 변호하고 변론하고 입증하고 확증할 때에 바로 은혜에 동참한 여러분들입니다. 이렇게 서론과 결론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변호하고 전하고 입증할 때에 진짜로 은혜에 동참하는 자들입니다. 어떠한 환경이 나를 거세게 몰아붙인다 할지라도 은혜에 동참한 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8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말합니다. 내가 여러분 모두를 그리스도 예수님의 마음으로, 그리스도 예수님의 심정으로 내가 얼마나 여러분을 그리워하고 사모하는지 하나님께서 내 증인이 되어 주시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몰라도 하나님이 나를 알아주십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은 서로서로가 예수의 마음으로, 예수의 심정으로 성도들을 그리워하고 성도들을 사모하는, 사랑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증인이 되어 주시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함께 이렇게 이야기해 봅시다. 나의 증인은 하나님이시다. 아멘. 바로 여러분들의 증인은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진짜 여기에서 9절 말씀에 기도하는 것이 뭐냐?
사도 바울인 내가 기도하는 것은 여러분의 사랑이 참된 지혜와 참된 지식과 정말 옳고 그름을 구분할 줄 아는 분별력과 통찰력을 갖추어서 더 풍성해지고 성숙한 그리스도인이 되기를 바란다고 합니다. 가장 옳고 좋은 것이 무엇인지를 가릴 수 있게 분별할 줄 알게 하는 것이 나의 간절한 기도 제목이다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순결하고 나무랄 데 없는 아주 순적한 사람으로서 그리스도의 날을 맞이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1절 말씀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가 가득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원한다라고 마무리 기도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한빛선교교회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서 주시는 의의 열매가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그 의의 열매가 가득 가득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찬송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한빛선교교회 정말 복음 전한 일에 동참하는 성도들로서, 복음 전한 일은 뭐라 그랬죠? 선한 일입니다. 전도하는 일은 선한 일입니다. 이 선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누구라고요? 예수 그리스도신데 성취시키는 완성까지 하신다 했습니다. 은혜에 동참한 사람들은 복음으로 인하여서 핍박받고 어려움 당할 때에 오히려 그 복음을 변호하고 입증할 때 함께 은혜에 동참하는 자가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마음에 간직하는 겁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심정으로 우리 성도들을 그리워하고 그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증인이 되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의 기도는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의 사랑과 지식과 모든 통찰력으로 더욱더 풍성하게 되게 해서 그리스도의 날까지 순결하고 흠없이 지내는 것, 이것을 사도 바울은 가장 바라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낼 때에 그리스도께서 주시는 의의 열매를 풍성하게 가득 맺혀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드리는 우리 한빛선교교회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한빛선교교회가 성전 건축을 통하여서 의의 열매를 가득 맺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성전 건축 완공이 되기를 함께 기도하고 함께 은혜를 나누시고 동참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을 통하여서 은혜에 동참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복음에 동참한 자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복음으로 인하여 고난받고 핍박받고 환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들은 오히려 더 복음을 더 변증하고 입증하고 복음을 전하는 귀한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시는 의의 열매가 가득 가득 맺혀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